안녕하세요. 저는 곽현진입니다. 어, 이런 좋은 컨텐츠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네요. 어, 부끄럽고 쑥스럽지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어, 같이 걸을까라는 주제로 곡을 골라봤는데요. 첫 번째 곡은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어, 이렇게 걷다 보면 기쁜 순간들도 있고 또 힘든 순간들도 오죠. 어, 그런 어려운 시간들이 올 때, 어, 내가 이유도 없이 그 시간 안에 머물 때 이 찬양을 들으면서 아, 내가 지금 광야에 있구나 라고 깨달았던 곡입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어, 그렇게 광야의 시간들이 지나면 어, 이제 그때 나에 대해 알게 되는 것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하게 되는 고백 같은 곡입니다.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시는데 부족한 내 영혼은 아직도 갈 길을 모릅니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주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어, 그렇게 나 자신에 대해서 깨닫다 보면 음, 내 입술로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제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었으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님이 사신 것이라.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어, 그렇게 시간들을 보내고 그 과정을 다 견뎌내고 나면 그제서야 어, 하나님의 시선을 생각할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고 나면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나와 같이 함께 걷고 계셨구나 라고 느껴지는 것 같고, 그리고 그제서야 아, 이런 말씀을 하시겠구나, 내가 이런 말씀을 듣기 원하시겠구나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너를 아노라. 너의 이름을 내가 아노라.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함께 가노라. 내가 친히 함께 가노라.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아, 정말 너무 부족하지만 어, 이렇게 값진 기회에 어, 함께 할 수 있도록 어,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 찬양들이 위로가 필요한 곳에 위로로, 또 기쁨이 필요한 곳에 기쁨으로 함께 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어, 정말 많이 수고해 주셨어요. 너무너무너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특히 우리 수고해준 지혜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